자, 오늘 현장은 마산 구암동에 있는 주택입니다. 그 단층 주택이라고 연락을 주셨는데, 그 수도요금 과다 고지서가 이렇게 발부가 되어 가지고 그 지금 수도 계량기가 돌아간다고 연락을 주셔 가지고 누수 탐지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더워서 고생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예. 계량기가, 여기 있네.
예, 계란계 그 있습니다. 아이고, 사모님과 같이 일하시는데, 예.
<laughs> 예.
아이고, 참.
사람이 없습니다.
야, 이게 내가 우리 친정에 일이 좀 있어갖고, 그 뭐고, 사람이 없어갖고 양파 좀 해도록 싸서, 그럼 벌써 내 곤치숙인데.
자, 예. 그러셨어요. 지금 물 사용 안 하시지?
예? 예, 안 합니다.
예. 자, 수도 계량기가 제법 상당히 빠른 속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일단 온수 밸브를 잠근 후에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
예. 시원한 걸 한 잔 드릴까, 예?
아니요, 지금 보일러실 일단 어디 있습니까?
아, 보이스 요입니다.
조금 이따가 마실게요.
저 차도 있고, 저 차도 이제 큰 방에는 저 차고, 요 이제 또.
아, 예.
요새 물이 샌다 그러더라고. 시청에서 그 수도가스 넣어가지고.
아, 그래, 예.
예. 근데 이제 기술자님이 오세 확실히 봐야. <laughs>
야, 이 밸브를, 이쪽에 있네. 자, 밑에 밸브를 일단 한 개 잠궜습니다. 잠그고. 저쪽에 보일러실 한번 가볼까요?
예. 진짜 옛날 집이 돼난 게 이제 옛날에 그렇게 난 게 이제 그래 해놨는 거 없는 거.
아, 됐습니다. 그쪽은 안 가도 되겠네.
예, 되겠습니까?
예. 자, 저쪽에 한 군데 온수 밸브를 잠그니까 계량기가 딱 멈췄습니다.
아, 멈췄습니까, 사장님?
예. 저건 온수에서 지금 새는 거예요.
예?
이쪽 방에 온수에서 새는 겁니다. 따신 물이 새는 거죠.
아,
여기 저 보일러실 뒤쪽 방이 요 방이지.
예, 예, 예.
요 방 안에 셀 가능성이 높아요.
아, 이 문을 열어놨더만 저쪽 불어나 탁.
지금 왜냐하면 보일러실에서 그 호스 두 개가 땅으로 들어간 게 아니고 벽으로 들어갔거든요.
예. 아,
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탐지 한번 해보고, 예.
예, 잠시.
야, 이 농이 있어가지고 조금 그렇네.
아,
일단 탐지해보고, 만약 이 자리 같으면 농이 드러내야 되고, 예.
예. 아,
일단 탐지 한번 해볼게요.
지금 3km 압력에서 온수 라인에 지금 빠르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응? 요 방 안에 요 어디 생기나?
아, 그러면 요걸 지금 맞게 다 떨고 되겠네, 예.
다시 한번 더 해야 되죠. 요거 좀 싹 크더라. 요거.
예, 걷는 거는 걷는데, 요 그럼 다 떨고 갖고.
아니, 예, 다시 찾아야 돼.
아,
지금 요 포인트에서 누수음이 좀 가장 잘 잡히고 있습니다.
예. 아,
요 농을 한번 당겨내고 나서 다시 한번 탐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 예.
지금 요 강화마루인데 요 포인트에서 지금 소리가 가장 크게 들리는데,
예.
일단은 요걸 먼저 한 장 떼내 가지고 수리가 좀 가능했으면 좋겠는데 안되면 요것도 드러내야 되고.
예. 예.
자, 이 구멍을 한번 뚫었는데 에어 빠진 소리가 바로 올라옵니다. 그럼 좀 더 파서 누수 지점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근데 이 밖에 이 집에는 전혀 그런 게 없고, 그지?
예. 이게 수도가 좀 깊이 묻혀 있거든요.
아이고, 사장님.
그러니까 물이 새면 여기 땅이 꺼지면서 구멍이 이제 딱 생기지.
응, 응. 너무 잘하신다 봐라.
예. <laughs> 그런 말씀을.
우리 딸이 그래 아래 그래 옷을 네이버 그랬다 본 게 그래.
예.
그래서 아이고 나도 보기만 보기 내가 원래 복이 좀 인복이 있거든요.
아, 예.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
<laughs> 아니 진짜로 내가 인복이 좀 있어가 그저 먹고 사람도 좋은 사람이 아들 대기다 그렇게 해놓고 웃어.
예. 예. 아, 예. 이제 좀 더 파가지고 수리하도록 할게요.
예예.
예.
아이고 어쩌든지 그래. 아줌매더라고.
예.
아이고 내 이제 뭐 있으면 진짜 내가 소개해드릴게.
고맙습니다.
이름 많지 예.
이런 그냥 뭐 많이도 못합니다. 그냥 적당하게 먹고 살 만큼 해야 되지.
그렇지 예.
예.
그래도 먹고 살맛이 해가는 안 된다.
<laughs>
좀 젊었을 때 벌어놔야 돼. 사장님 기술이 좋아서 뭐 돈 많이 벌어놨었겠네.
그 애가 조금만 나타나 이거. 예, T에서. 자, 일단 누수 지점이 나왔습니다. 요 T 부속이 터진 자리인데
아, 너무. 그 물입니까?
공기지.
아, 고기가.
에어가 나오죠.
아.
자, 누수 지점이 정확하게 확인이 됩니다. 그래서 배관이 있네. 누수되는 그 T자를 커팅을 했습니다. 딱 되네. 오케이. 자, 일단 여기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. 자, 이래가지고 수도 계량기를 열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더나
아니야.
돌아서.
안 돌았어.
아, 그럼 됐다.
자, 마무리 됐고요.
예.
넣으면 됩니다.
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
제가 넣을게요. 나오세요. 예.
예. 아이고 참말로.